안녕하세요, 뇽자입니다. 이번 시간에 신규 유령 원령의 특징과 숨겨진 특징을 살펴보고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신규 유령 중 하나인 원령의 저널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어떠한 행태에 불도 두려워하며 그로부터 멀어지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원령의 전체적인 특징으로 봤을 때는 이게 나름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냥 직접적으로 봤을 땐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양초를 들고 다닌다고 헌팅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손전등을 켜고 다닌다고 헌팅을 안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불을 싫어하기에 불이 없으면 공격적이 된다라는 말을 저렇게 써놓은 것 같습니다. 한마디로 두 번째 특징의 설명인 불을 끄면 원령이 공격할 수 있다라는 말의 부연 설명 같은 느낌인 것이죠. 두려워하는 불이 없어졌으니 공격을 하는 것처럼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정말로 불이 없어지면 헌팅을 한다는 것입니다. 첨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초를 들고 있다가 땅에 떨어뜨려 불을 끄면 원령의 헌팅을 시작합니다. 놀랍게도 이 헌팅은 정신력 100%에도 시작하며 양초를 바닥에 던져 불을 끌 때마다 높은 확률로 헌팅을 시작합니다. 이는 확률적으로 정신력 100%의 헌팅을 시도하는 밴시보다 더욱더 강력한 능력이며 엄청나게 빠른 헌팅 시작 시간을 갖는 거죠. 손전등을 껐다 켜거나 방 안에 불을 껐다 켜는 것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. 라이터도 전혀 관계없고요. 오로지 불이 붙은 양초를 땅에 떨어뜨려서 껐을 때만 원령의 강제 헌팅 트리거가 발동하게 됩니다. 세 번째 특징인 위협을 받으면 더 적게 공격한다는 설명은 몇 번 탐색해본 결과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. 숨겨진 특징은 따로 없는 듯 보이며 원령에 대한 여러가지 루머 중에 헌팅을 하면 스위치를 끈다든지 차단기를 내린다고 하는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잘만 켜져 있습니다. 몇 회 반복해보았지만 아주 잘 켜져 있더라고요. 스위치나 발전기에 관해서 원령과 전혀 상관없는 부분입니다. 이러한 원령에 대한 공략 방법은 매우 간단할 것 같습니다. 몇 가지 증거를 찾은 후 목록에 원령이 있다면 양초를 일부러 끄는 행위로 원령의 강제적 헌팅을 노려봐도 될 것이며 그 반대로 양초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정신력 100%에도 헌팅을 하는 원령에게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되겠습니다. 그냥 정신력 50%부터 헌팅을 시도하는 일반 유령과 다를 바 없겠네요. 악몽 난이도처럼 마지막 증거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당연히 양초를 강제적으로 끄는 행위로 헌팅 시도를 파악하면 원령을 금방 찾을 수 있어 아주 좋은 단서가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신규 유령 원령의 특징과 공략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렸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뇽자였습니다.